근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 근데 민주당은 언제부터 그렇게 국내 기업에 신경 썼다고. 특히 재벌이라고 본인들이 레테리를 붙여놓고는 그렇게 잡돌이를 하는 당이 오로지 이 법은 현대기아차에 관한 법이라고 지금 지적이 돼 있는데, 이 법을 현대기아차에 유익하게 고치지 않았다는 이유로 외교부 장관을 해임하자? 굉장히 앞뒤가 안 맞는 당 아닙니까? 박진 장관 해임 건의안 있잖아요. <laughs> 좀 저는 어처구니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처구니 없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일단 경제적인 이 상황에서 참 뜬금없다 이런 생각도 했고, 우리 야당도 참 딴 세상에서 산다. 이 경제 상황이나 이런 것은 아까 그 대표도 대표고 참 그 기본 시리즈 외치면서 돈 뿌리자고 하는 대표도 대표지만 당 전체가 지금 우리 경제가 어떤 상황인지 관심도 없구나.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정권이 바뀌어도 항상 일관성과 연속성을 유지해야 되는 것이 외교죠. 특히 밖에 나갔을 때 우리 대통령과 외교부 장관은 외국에 비치는 우리나라의 얼굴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 사람들을, 이 대통령과 외교부 장관의 바깥 얼굴에 대해서는 상당한 존중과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어떻게 대접을 할 것인지. 근데 외교부 장관의 경우에 지금 해임 건의안을 하면서 외교 참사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외교 참사가 뭐냐? 아니, 만약에 외교 참사가 없었다고 칩시다. 다른 나라에서도 외교 참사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칩시다. 근데 우리 국내에서 야당이 외교부 장관을 외교 참사에 책임을 지고 물러나라 그랬어요. 그러면 다른 나라가 볼 때는 어? 이럴 거 아니에요? 무슨 참사가 있었지? 그러니까 저 나라는 저렇게 불안정한 나라인가? 그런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게 참 이해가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근데 단 한 가지 이분들이 얘기하는 게 진짜일 가능성이 있느냐, 진짜 외교 참사의 가능성이 있느냐, 그건 뭐 따져봐야 되는 거죠. 따져봐야 되는 건데, 첫 번째는 대통령의 비속어 논란. 이거는 다른 나라에서 문제 삼고 있지도 않고 문제도 아니며, 기존의 다른 나라 정상들도 이런 마이크가 켜진 줄 모르고 실수한 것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문제가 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사람도 사람이니까 실수했다 이 정도로 넘어가는 거지. 아, 저분도 저런 면이 있네 이러고 넘어갔지. 바이든이고 마크롱이고 다 이런 게 외교 문제가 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면 야당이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그걸 빼면 뭐가 남냐면 해임 건의안의 사유를 보시면 이거예요. 지난 순방 기간 빈손 외교, 무능 외교를 했다. 빈손 외교, 무능 외교를 했다. 그래서 책임을 지고 물러나야 된다 그랬어요.
빈손 외교, 무능 외교의 내용이 뭐냐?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해서 아무것도 못했고 통화 스와프 이 두 가지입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통화 스와프 같은 경우는 우리도 지금 별 필요 없고 미국 쪽에선 더더욱이나 자기네 인플레에 도움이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네 인플레 잡는 그 정책에 그 부작용을 가져오기 때문에 해줄 이유가 없고, 해줄 이유가 없는데도 해주는 거는 어떤 경우냐면 우리나라 및 그 비슷한 문제를 가진 다른 나라들이 어마어마하게 어려워서 그 어려움이 미국으로 전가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 근데 지금 그런 경우가 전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그 통화 스와프는 원래 이런 얘기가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것 자체가 제가 저 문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통화 스와프 얘기는 그냥 민주당이 무식하다 이런 거를 좀 보여주는 거고, 인플레이션 감축법도 그렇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도 우리가 대통령이 미국에 가기 전에 뭐라고 그랬냐면 이것 때문에 미국이 그 바이든 대통령의 인기가 바닥까지 떨어졌다가 이 법 때문에 지금 완전히 올라왔다. 중간 선거 하기 위해서 너무 좋은 패였다. 그래서 다른 나라가 뭐라고 하든 중간 선거 이전에 이거를 고칠 가능성은 0이다. 0. <laughs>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외교부 장관에다가 통상교섭부 본부장에다가 대통령에다가 미국 가서 이 얘기를 열심히 하는 건 뭐냐면 중간선거 이후에 뭔가 그 협의 채널을 만들어서 뭔가 그 장치를 만들겠다는 목적이지, 이번 순방 동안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무슨 눈에 띄는 성과가 있을 거다 이런 기대했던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지금 민주당이 말도 안 되는 두 가지래요. 인플레이션 감축법하고 통화스와프. 그러니까 이런 이유를 가지고 외국에 대한 우리나라의 얼굴인 외교부를 해임하겠다, 외교부 장관을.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 민주당이 굉장히 재밌는 문제를 지금 제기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요 기사를 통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요 전에 일단 우리 추경호 장관하고 미국의 옐런 재무장관하고 여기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박진 장관 해임 건의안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경제정책을 해야 되는 우리나라 이 경제 관료들도 압박을 느끼잖아요. 거기다 그 내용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하고 통화 스와프니까 경제적인 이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도 뭘 하긴 해야 되는데 뭘 하긴 하는 얼굴을 국민들한테 보여줘야 된다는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정말 쓰잘데기 없는 압박으로 일해야 되는 사람들을 이렇게 잡아놓는 겁니다. 근데 이분이 그 옐렌 장관하고 그 통화를, 컨퍼런스 통화를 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외환시장 협력 강화, 이게 아까 그 통화 스왑이죠. <laughs> 해임 건의안에 나온 얘기, 외환시장 협력 강화 의지를 재확인하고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우려를 전달했다. 그래서 결과는 뭐냐, 이 통화의 결과는.
두 장관이 협의한 게 뭐냐? 필요한 경우에 유동성 공급 장치를 실행하기 위해 협의하겠다. 이 얘기 뭐냐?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죠. 현재로서는. 앞으로 필요한 경우에 협의하겠다. 아무 얘기도 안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얘기 똑같은 얘기 이때까지 몇 번이나 했습니다. 양국이. 두 번째, IRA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대해서는 각별한 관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옐렌 장관이 뭐라고 했는지는 나와 있지도 않습니다. <laughs> 이 통화는 박진 장관 해임 건의안 사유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정말 쓰잘데기 없는 해임 사유이지만 그거를 또 그걸 보면 그렇구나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부총리도 지금 이분도 잠이 안 올 텐데 이 경제 뚝 무너지는 곳이 어딘지 돌아다니면서 보고 체력도 비축하고 이러려면 잠이 안 올 텐데 지금 이런 노력을 또 국민들한테 보여야 되는 지금 압박 상황인 거죠. 참. 그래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이런 먼데이 모닝 같은 프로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재밌는 기사 말씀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제가 지난주에도 소개시켜드렸듯이 파이낸셜 타임즈의 경제 칼럼인데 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한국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바이든의 법이 한국한테 참 좋은 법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한국이 지금 큰 그림을 놓치고 있다. 지금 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을 못 고쳤다고 우리 외교부 장관을 해임하자고 지금 민주당이 난리를 치고 있잖아요. 근데 이 파이낸셜 타임즈의 칼럼은 뭐냐면 지금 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현대 기아차만 보면 그런데 현대 기아차만 보면 지금 미국에서 최종 조립하지 않기 때문에 보조금을 못 받아서 1,000만 원 정도 비싸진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법의 내용을 보면 한국 기업 중에 예를 들면 SK, LG, 삼성 이런 회사들은 그 안에 배터리 관련 규정 때문에 거의 로또다. 엄청나게 지금 혜택을 보고 있다. 요거는 사실은 사실입니다. 요거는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 지적을 했던 문제예요. 이 법이 현대 기아차한테는 좀 불리하지만 이 다른 기업들은 사실은 특히 배터리 관련은 굉장히 지금 혜택을 노릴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 배터리 관련해서는 그 광물을 북미 및 미국하고 FTA 맺은 나라에서 가져와야 된다. 그래서 그동안 중국이나 이런 데서 가져오던 그 수입선을 지금 바꾸는 노력을 하고 있죠. 주로 캐나다로 몰리고 있다고 하는데 그것만 그 수입선 바꾸는 거는 중요한 문제지만 불가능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SK, LG, 삼성 이런 기업들은 사실은 지금 좋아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얘기를 듣기로도 그 정부에서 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대해서 의견을 내라 그랬더니 이런 회사들은 다 뭐라고 냈냐면 의견 없음 이렇게 냈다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속으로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의견 없음, 별다른 의견 없음 이렇게 냈다 그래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칼럼의 재미있는 부분이 이겁니다. 현대마저도 정말 이게 큰 타격인지 불분명하다. 왜냐하면 그 조지아에 지금 현대가 공장 짓고 있잖아요. 조지아주에. 그게 한 3, 4년이면 완공이 되는데 그 전에 이게 지금 뭐 다른 경쟁자를 물리쳐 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현대차도 그렇게 손해라고만은 볼 수가 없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못 듣던 얘기라서 제가 그 현대 그 뭐죠? 그 이런 홍보 담당에다가 전화를 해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물어봤더니 현대 입장은 이래요. 이 말이 부분적으로 맞고 부분적으로는 틀리다. 그러니까 조지아에 공장을 지어서 한 3년, 그 3, 4년 최대한 빨리 지으면 3년. 그래서 그 이후에는 현대도 수혜 기업인 거 맞다. 맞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3년 안에 지금 현대가 무서운 속도로 그 미국 시장을 잠식해가고 있었거든요. 원래 테슬라가 독점이었는데 그 닛산이나 도요타 이런 일본 회사들은 이번에 보조금 수혜라 그러지만 그런 회사들은 원래 중요한 경쟁자도 아니고 근데 미미하고 현대 얘기는 중요한 건 테슬라인데 테슬라의 그 지분을 얼마나 잠식해 가느냐. 최근 몇 년 동안 현대가 엄청나게 잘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한 13% 정도 그 정도 거기까지 육박을 했는데 이 기세를 이 법 때문에 앞으로 한 3, 4년 갑자기 그 테슬라보다 한 2천만 원을 덜 받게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가격을 테슬라보다 한 2천만 원 더 비싸게 팔아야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현대는 1,000만 원 더 비싸지고 테슬라는 1,000만 원 싸지고 이런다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 한 3년 동안 이 경쟁에서 테슬라한테 완전히 그 기존에 했던 기세를 완전히 꺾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현대의 기세가 꺾인다 이겁니다. 결국 이 법은 그 전기차 시장에서 그간의 그 강력했던 상승세를, 현대의 상승세를 꺾어버리는 효과를 가져올 거라는 것을 걱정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와 현대가 우리 정부하고 현대가 지금 뭐를 지금 목표로 하고 있냐면 이번에 중간선거까지는 택도 없고 중간선거 끝나면 이제 그 밑에 시행령을 만들잖아요. 그 시행령 안에다가 미국 내에 공장을 건설하고 있는 회사의 경우는 유예 기간을 좀 준다. 한 3년 준다. 이러면 이제 현대도 구제를 받는 거죠. 그것을 목표로 지금 뛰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법에 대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 뭐냐면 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라는 것이 이 기사가 얘기하는 것을 제가 지금 나름 균형 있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렇다면 뭐냐. 결국 이 법으로 곡소리가 난 거는 현대 기아차입니다. 저는 이거는 국민들도 생각이 다르실 거예요. 어떤 회사 하나를 위해서 정말 국가가 이렇게 역량을 집중해야 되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생각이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우리나라의 다른 이슈들이 피해를 보는 게 아니라면 현대 기아차 같이 우리나라의 굉장히 중요한 간판 기업의 어려움을 국가가 같이 풀려고 노력하는 것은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점점 더 국가들이 지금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 근데 민주당은 언제부터 그렇게 국내 기업에 신경 썼다고 잖아요. 정말 국내 기업을 잡돌이하듯이 잡는 그 당이잖아요. 근데 이 당이 재벌하고 재벌, 특히 재벌이라고 본인들이 레떼리를 붙여놓고는 그렇게 잡돌이를 하는 그 당이 오로지 이 법은 현대 기아차에 관한 법이라고 지금 지적이 돼 있는데 이 법을 현대 기아차에 유익하게 고치지 않았다는 이유로 외교부 장관을 해임하자? 굉장히 앞뒤가 안 맞는 당 아닙니까? 저는 이 당이 지금 자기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잘 모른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 아이고 참. 그래서 이 법에 대해서는 좀 충분히 제가 안내를 드렸다고 생각을 하고 이 파이낸셜 타임즈의 칼럼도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결국 이 법은 한국의 싱글 컴퍼니의 단기적인 피해에 대해서 전 나라가 이렇게 난리 북새통이다. 이런 칼럼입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오히려 한국 전체로 보면 굉장히 유리한 법인데 이 법을 오로지 한 회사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난리 법석을 떠는 게 참 이상해 보인다. 이런 칼럼이고 저는 이 칼럼을 보고 민주당은 뭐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작은, 그러니까 오로지 한 회사라고 해도 그게 우리나라에 중요하면 국가로서 열심히 애를 쓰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거에 평소 때 참 신경 안 쓰고 재벌 욕만 하던 민주당이 이러는 건 정말 앞뒤가 안 맞는다. 그런 점을 제가 지적을 해드렸어요.